와,
예, 모터브레인즈입니다. 아까 일부러 저기 흡기만 장착하고 한번 타보셨는데 지금 배기 장착했거든요.
예, 와, 예, 예.
예, 좀 어떻습니까?
와우. 아까 흡기에서 부드럽게 막 이렇게 나가게 옵션 좀 생겼다면 지금은 뒤에서 막 미는데요?
예, 그렇죠.
이 배기음도 달라지고, 오, 씨, 이거 유리음도 봐.
예,
와, 이게 흡기랑 배기랑 하니까 완전히 차가, 잠깐만, 지금, 와, 이거 지금 계속 속도 <laughs> 유지되고 있어. <laughs> 와, 이제 브레이크 밟아야 돼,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이 놀라세요. 예, 예,
지금 가속, 야, 이게 지금 가속력이나 이런 것들이 진짜 너무 좋네요. 차가 지금, 뭐야, 이게, 예, 차 막 그 공간도 막 협소하지도 않고, 딱 깔끔하게, 딱 럭셔리하게 딱 튜닝되네요.
많이 틀려지죠. 예, 예, 예,
지금 이런 거 봐. 원래 훔쳐야 되거든요. 딱딱 이게 속도를 지금 부드럽게 나가고, 흡기랑 지금 배기랑 지금 폭발력을 지금 <laughs> 살짝 폭발력 있게 좀 주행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저 평소 때 막 이러진 않은데 크게 폭발력. 와, 이거 지금 나가는 거 봐. 와,
사람이 많이, 많이 놀랬다, 지금 보니까요.
와, 지금. 예, 이제 앞에 차 보니까 안전하게 브레이크, 제가 브레이크가 좀 튜닝이 돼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쓰는 것도 좀 스무스하죠.
예,
<laughs> 근데 여기서 이제 속도가 이게 이거 소리 봐봐.
예,
붕 하는 거. 지금 제가 가변이 지금 뭐야, 지금 배기가 돼 있는데 지금 그 음이 좀 달라지고 지금 뒤에서 미는 게 더 지금 1+1이 됐습니다.
예.
지금 가는 거 봐. 이제 지금 다, 지금 자동차도 다 멈춰 있잖아, 지금. <laughs> 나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돼, 지금. <laughs> 지금 타이밍.
<laughs> 신나셨다, 지금.
아, 이 타는 맛이 또 새로운 또 튜닝의 세계가 열려요. 와, 근데 대부분 튜닝 하려면 거창하게 막 뜯어내고 해야 되는데, 요거는 되게 깔끔하게 일반인들도 접할 수 있고, 내가 볼 때는 LPG 차는 무조건 이거 해야 되고,
예, 그렇죠. LP차가 원래 효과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LPG 차는 무조건 내가 볼 때 해야 되고, 트럭이나 이런 화물 운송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리고, 내가 볼 때 택시 일은 오래 하신 분들은 연비 세계에서 해야 되는 것 같고요.
예, LP차가 효과 제일 좋아요. 아우, 그분들, 네.
차 뭐 부품 뭐 손대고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게 그 일단 과학적으로 뭐 이제 약간 이제 화학 비슷하니 그쪽 분야가라서 그걸 이제 원리로 의해서 이제 이렇게 하시는 것 같거든요, 원리가. 근데 내가 그 원리를 들으니까 이해가 되고 충분히 납득한데 지금 차가 달라졌잖아요.
약간 비슷하죠. 예, 네.
지금 튀겨 나가잖아요. 아, 나가면, 이 원래 튀겨 나갈 때 탁 걸리면서 예, 뒷당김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한 번씩 밟으면 꿀렁임 같이 이렇게 또 그런 맛이 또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사라지고, 새로운 이제 주행 방법을 또 터득한데, 아, 너무 좋네요.
뒷당김도 좀 생기고, 예. 예, 예.
부드럽게, 탄력 있게 주행이 되는, 지금, 어우, 지금 막 훅 나가잖아요. 지금. 차, 지금 터보차도 아닌데, 이거. <laughs> 자연흡기로 이걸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에요. 지금, 예,
보통 저희들도 이제, 저희들 장착하면은 말씀드리는 게 이제, 터보 없는 차가 꼭 터보 달린 것처럼 바뀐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아반떼 이것도 지금 스포츠 지금 거의 엔진 비슷하니 성능이 좋은 차거든요.
예.
근데 운 좋게 제가 이걸 받아가지고 지금 잘 타고 있는데, 지금 내가 볼 때 이건 지금 다니까 지금 시스템이 지금 이게 이제 지금 내가 볼 때는 2, 3개월 일단 ECU에 이제, 예, 이제 그 학습을 좀 시켜두면서 주행을 하면서 하면 어디 뭐 이제 뭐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공간에서 충분히 기록도 좀 땡길 수 있을 것 같고, 예.
인식하고, 예. <laughs>
그리고 뭐야 주행도 와 이게 지금 방금도 지금 막 미는데 차가 <laughs> 예, 예.
많이 밀어요. 저게 지금 달랑 두 개 다른 거거든요.
속도도 빨리 안 떨어져요 지금.
예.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지금.
더 길어져요, 한속거리도.
예, 지금 이게 지금 현재 지금 이 속도가 <laughs> 되게 부드러워요.
배기도 이제 잘 빼주니까는 당연히 항속도 길어지는 거예요.
지금 꿀렁이 원래 여기서 꿀렁이 생겨야 되거든요. 근데 안 생겨요 지금. 꿀렁이 지금 뭐야 극복하려고 해요. 약간 힘 받아 지금 힘 받은 거야. 와,
많이 바뀌어요, 많이.
예, 이제 속도를 줄여야겠습니다. <laughs> 이게 참 신기하네.
안 아깝죠, 사장님. 돈이.
아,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충분히 지불할 만합니다. 그리고 가성비 있는 튜닝이고, 제가 터보 차저를 고민했었는데, 그 가격에 비하면 이거 한 방이면, 또 터보 차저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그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굳이, 네. 나중에 저희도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게 디자인 커버, 엔진룸 커버에 저희들도 이제 저거보다 더 깔끔하게 할 방법이 없을까 하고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사회초년생이 이걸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좋죠.
왜냐면 사회초년생이 돈이 없으니까 가성비 있게 하고 싶은데 터보를 하기에는 돈이 엄청 들고 또 유지, 또 터보차 사도 유지하는 게 뭐 고급유에 넣어야지 뭐 하여튼 뭐 비용이란 비용은 다 넣어야 되는데 뭐 냉각수도 관리 막 엄청 해야 되고, 이제 차는 뭐니 뭐니 해도 순정이고 순정 시스템에서 내가 좀 더 보충을 하는 게 튜닝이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예. 많이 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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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가 제일 편하죠, 이게.
그리고 그만큼의 가치만큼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차가 지금 터보차를 성능 많지 지금 만약에 지금 거의 가깝게 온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정도의 값어치인데 가성비도 좋고 그마침 이제 성능을 지금 내는 거니까 지금.
예.
이게 지금 터보가 이렇게 나잖아요, 원래. 여기서 이제 지금 내가 지금 안 밟았어요, 여러분. 많이 안 밟은 거예요.
<laughs>
지금 방금 순간 가속하고, 그 다음에 내가 60에서 지금 140 땡기는데도 부드럽게 지금 가속이 되거든요. 지금 이게, 근데 지금 제가 여기가 지금 국도라서 140 이상 막 200 구간까지는 안 가는데, 아마 거기서도 내가 한번 고속도로로 시범 주행을 해서 한번 차후 리뷰를 뭐야.
예, 나중에 안 그래도, 예,
예, 제가 전화통화로라도 제가 그 사장님한테 얘기해 드릴게요.
예, 그리고
고속도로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배기도 나중에 재밌게 한 번씩 이제 또 택배 받으셔가지고 작업하셔도 되거든요.
예, 오, 이게 지금, 이름 커. 예, 예. 아, 그래요?
예,
일단은 뭐, 추후 작업이 사장님이 이제 그 아이템들이 나중에 이제 잘 출시가 돼가지고 한 거는, 예.
예. 3월 중에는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일단 예약을 했고요.
예.
제가 3월 중에 그, 뭐야, 그 뭐, 한번 위에 놀러 갈 일이 있어가지고, 한번, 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한번 방문해 주세요, 그러면.
그리고, 뭐, 어떤 건지는 사장님 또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저는 이제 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알기 때문에 사장님이 설명하면 납득이 됩니다.
예.
네, 저한테는 좀, 뭐, 이런 건데 자세하게 설명해도 이해하니까 좀, 예, 설명 좀 길게 해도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하여튼 효과 많이 보시고요.
예,
많이 느끼셔갖고 저도 기분이 좋네요.
예. 지금 이게 차가 참 달라졌어요. 지금 터보차 됐어요, 지금. <laughs> 예,
나중에 더 타보시고 바뀌는 거 있으면은, 뭐, 좀, 예, 전화 한 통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소리도 배기도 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사장님.
예, 김 대표님.
네네.
어떻게 그쪽에는 비 많이 안 하실까요?
아우, 비 뭐 며칠 동안 엄청 와가지고.
아유, 게러지는 괜찮고요.
예, 괜찮습니다. 뒤에 뭐 물이 좀 불어날까봐 걱정했는데, 그래도 괜찮았어요.
아, 예.
<laughs> 아, 맞아.
천안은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네요.
어제 중부 엄청 온다 그랬었는데.
어우, 엄청났어요. 저희 그래도 고바위 지역이라 가지고 괜찮았지.
예, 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이고, 다행이네.
대표님, 그냥 제가 한마디로 그냥 표현을 할게요.
네네. 네네, 말씀하세요.
미끄러집니다.
미끄러져요?
예.
아니, 자꾸 브레이크가 이거 신호 대기 상태에서 제가 어지간하면 N을 안 놔요.
음. 예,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예.
이런 고객님들 제법 있지 않았던가요?
아유, 많아요.
보통, 예, N을 놓지 않았는데 자꾸 브레이크가 끄덕끄덕하면서 자꾸 튀어나가려고 해가지고
예, 많았어요. 예. 차가 그냥 막 치고 나가려고 하죠.
제가 어지간하면 중립을 안 놓는 사람인데 제가 그렇게 하고, 근데 저한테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예, 예, 맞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어차피 연비보다는 퍼포먼스 위주로 그냥 연비 생각 안 하고 그냥 이제 퍼포먼스 달리는 사람이니까 이게 맞는 거고, 그때 기술 대표님 말로는 탄이 제 거는 모델에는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더.
예. 그렇죠. 네네네네네. 예. 네. 탄이 더 이상 모델, 유속증강기 탄이 더 안 들어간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예, 제 거는 구조상, 예.
예, 예, 네네네.
그러면 의형제 맺기로 하신 그 소리질러 그 아우님처럼 <laughs>
네네. 네, 네.
저는 그걸 달아야 되는데, 저는 이제, 저도 이제 아끼고 아껴가지고, <laughs> 그거 이제 시즌2 저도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네네네네.
예, 저도 이제 다음번에는 제가 그래도 체감을 좀 하려면 몇 장 정도를 더 up을 해야 될까요?
네네. 아, 뭐, 지금 그거 같은 경우도 20장 내외 다 들어가니까요.
예.
그 사장, 뭐, 예,
저는 한 4번 정도 이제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할, 예, 예,
네. 나눠서 업그레이드. 그러면 한 번 업그레이드 할 때 한 4장 정도씩 더 추가하면 딱 좋아요. 그러면 딱, 예, 할 때마다 계속 느껴요.
4장 정도. 그냥 저도, 예, 저도 좀 이제 부담도 없고, 왜냐하면, 예, 저도 그렇게 하니까, 예.
예. 네네네네네. 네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러면 제가 추석 안에, 명절 안에 제가 그거 일정을 잡을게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그러면 4장 하면 저는 가격이 어떻게 되죠?
<laughs> 네네.
장당 가격이?
정당 뭐, 우리 기존 고객은 다 5만 원씩 해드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이 11일이니까 그 추석 안에 제가 한 번 더 garage 방문하고 한 번 더 인터뷰하고 그거 한 번 더 그거 하는 걸로 그때 얼굴 뵙고 저는 한 번 더 얘기하시죠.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건강 조심하시고요. 비 피해 조심하시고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그 일정 나올 때 전화드릴게요.
네. 네네.